삐 소리가 나면 메시지를 남겨주세요.
내다, 니 지금 어딘데? 너희 엄마 지금 터미널에서 몇 시간째 니 기다리고 계신단다. 가시나 어딜 뻘뻘거리고 댕긴다고 음성 확인도 안 하는데. 이 음성 들으면 얼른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로 뛰가라. 너희 엄마 니 때문에 아직 밥도 못 드셨단다.
메시지가 녹음되었습니다.
너의 말들을 웃어 넘기는 나의 마음을 너는 모르겠지.
이 음성 들으면 얼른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로 뛰가라. 너희 엄마 니 때문에 아직 밥도 못 드셨단다.
지금 나에게 두려움이 없어. 너무 많은 생각들이 너를 가로막고는 있지만 날 보고 웃어주는 네가 그냥 고마울 뿐이야. 너는 아직 순수한 마음이 너무 이쁘게 나빴어. 하지만 나는 왜 그런지 모두가 어려운
세상이 분명히 변하겠지. 우리의 생각들도 달라지겠지.
생각해봐, 어려운 일뿐이지.
너에게 보내는 따뜻한 시선에 때로는 외면하고 얼굴을 돌리는 것.
너를 싫어해서가 아니야.
왜 엄마 마음대로 빨리 와?
만난 후 언젠가부터 나의 맘속에
서울이 얼마나 무서운데 말도 못하는 사람이 큰일 나면 어떡하려고?
좋아진 그 다음부터 널 생각하면 깊은 한숨뿐만 사랑스러운 너의 눈을 보면 내 맘이
밥은 먹었어?
네 손을 잡고 있을 때면
나 이런 꿈을 꾸기도 했어.
날 뺨에 네가 키스할 땐 온 세상이 내 것 같아. 이대로 너를 안고 싶어. 하지만 세상에
아직도 너무 많은 일이 네 앞에 버티고 있잖아. 네가 접하게 되는 새로운 생활들과 모두가 너에게 시선을 두는
가끔 상상을 한다. 만약 이날 그 전화를 받지 않았더라면, 그리고 터미널로 향하지 않았더라면 우린 어떻게 됐을까? 산다는 것은 매 순간 선택이다. 설령 그것이 외나무 다리라 해도 선택해야만 한다. 전진할 것인가, 돌아갈 것인가, 아님 멈춰설 것인가. 결국 지금 내가 발 딛고 있는 이 지점은 과거 그 무수한 선택들의 결과인 셈이다. 난 그날의 전화를 받았고 터미널로 향했으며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 우린 지금의 현재를 맞았다.